자, 다음 삼십오 번 문제 봅시다. 자, whose story it is 나왔어요. 지금 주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어, 우리가 큼지막하게 보면요, 요렇게 의문사 그리고 주어, 동사 순서로 되어 있죠. 이걸 우리 뭐라고 한다? 음, 간접 의문문. 명사절이니까 통째로 뭐가 될 수 있겠어요? 통째로 주어가 되는 거죠. 근데 whose는 의문사 중에서도 소유격이거든? 그래서 whose story, 누구의 이야기 이렇게 해석할 거니까 주어부터 해석해요. 그것이 누구의 이야기인가? 이게 주어야. 다시 한번, 그것이 누구의 이야기인가가 affect, 뭐 한다? 영향을 미친다. 쌤이 affect 나오면 중요한 단어라고 했죠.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 What the story is. 그 이야기가 무엇에 관한 것인지에 영향을 미친다. 자, 지금 보어 자리에 명사절 왔어요. 그죠? 보이시죠? 다시 한번. 그것이 누구의 이야기인가가 그 이야기의 이야기가 무엇인지에 영향을 끼친다 라고 했죠. 그럼 누가 중요해요? 누구의 이야기인가가 중요하죠. 됐죠? 음, 다음 문장. 자, change the main character. 주인공을 바꿔보세요 라고 한 거죠. And 그러면 the focus of the story, 그 이야기의 초점이 또한 뭐 할 거예요? must change, 바뀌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누구의 이야기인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지? 누구의 이야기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나라로 버전으로 얘기하면 콩쥐 팥쥐 이야기 알죠? 누가 주인공이에요? 콩쥐가 주인공이죠. 팥쥐는 나쁜 애지. 그럼 주인공을 바꿔본다 이거야. 콩쥐 말고 팥쥐로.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야기의 흐름이 바뀌겠죠. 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누구의 이야기냐가 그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이야기가 무엇인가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 누가 중요하다? 한 번 더? 누구의 이야기인지가 중요하다. 이해되죠? 응, 다음 문장. If you look at the events through, through는 뭐뭐를 통하여니까 another character's eyes니까 다른, 또 다른 등장인물의 눈을 통해서 그 사건을 바라보게 된다면, 그러면 컴마 보이죠? 다시 한번 볼까요? Look at 쌤이 밑줄 쳤고 뒤에 부분에서 will interpret 무슨 시제? 미래 시제. 다시 얘기하면 if는 무슨 if죠? 시조부죠. 시조부기 때문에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기본적인 문법 챙기고 여기 미래 안 됩니다. 여기 미래 안 돼요. will look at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다른 등장인물의 눈을 통해서 이 사건들, 즉 이야기겠죠? 이 이야기를 바라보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them이 누굴까? 이벤트죠. 사건들.
이 사건들을 어떻게 differently, 다르게 해석하게 되겠죠. 얘들아, interpret이라는 단어는 해석하다의 뜻도 있지만 이해하다의 뜻도 있어요. 해석하다, 이해하다. 그래서 아, 우리가 이 이야기들을 다르게 해석하겠구나, 다르게 이해하겠구나. 됐나요? 자, 이해하다의 다른 단어 하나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grasp라는 단어가 있어요. grasp. 이 grasp가 원래 뜻이 뭐냐면 쥐다 잡다가 첫 번째예요. 쥐다 잡다가 첫 번째고 잡는다, 개념을 잡는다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 수학 같은 거 할 때 개념을 이해한다. 그래서 이 grasp란 단어는 첫 번째 뜻이 잡다, 두 번째 뜻이 이해하다의 뜻이에요.
선생님, 저 이 강 그거를
쌤 갈게. 자, 그 다음 We will place our sympathies. 얘들아, sympathy 뜻이 뭐죠? 공감. 공감이죠. 우리가 우리의 공감을 놓는다? 누구랑? 누구랑 공감을 놓겠어요? Someone new겠죠. 우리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부정대명사는 특징이 뭐야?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잖아. 기본 문법이니까 한 번은 정리해야 돼요. 그러면 다시 한번 볼까? 우리는 뭐 하게 될 거야? Someone new, 새로운 사람에게 우리의 공감을 놓는다? 무슨 뜻일까요? 공감한다지. 공감하게 되지. 누구랑? 새로운 사람이랑요. 됐나요? 어떨 때 이런 상황이 만들어져요? 바꿨을 때. 그치. 바꿨을 때. 그럼 새로운 사람, 즉 다른 사람하고 다른 등장인물과 공감을 하게 되겠죠. 자, when the conflict, 얘들아, 문법 간단한 거 arises하고 is arisen 됐어요. 얘들아, arise는 무슨 동사다?
자동
그렇죠. 얘는 자동사기 때문에 뭐가 안 된다? 음, 수동이 안 되더라. 우리 쌤이 세트 네 개 배우자고 했죠. happen, occur, take place, arise. 네 개. 다시 한번 happen, occur, take place, arise. 이 네 가지는 자동사니까 뭐가 안 돼요? 수동 불가. 그럼 뭐 할 때? 갈등이 일어났을 때. 자동사겠죠? 수동 불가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문장 구조 어때요?
완전
끝났죠? 완전한 문장이죠? 다시 한번 선생님 그려볼게요. 주어가 왔고요. arise라고 하는 일형식 자동사가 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지금 문장이 끝난 무슨 문장이 온 거지?
완전
완전한 문장이 온 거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지금 문제를 뭘 냈냐면 That과 what을 가지고 우리가 풀어본다 라는 문제를 냈죠. 뒤에 무슨 문장 구조 왔죠? 불완전한 문장이 왔잖아요. 주어 자리가 빠져 있으니까. 자, 여기까지 보일 거야. 그럼 얘기해보자. 이 that은 무슨 that? 그렇죠. 관계대명사일 거고요. 쌤이 관계대명사는 무슨 절이라고 했죠? 그렇죠. 형용사절이라고 기억을 해달라고 했어요. 관계대명사 what도 무슨 절이지? 얘는 다르죠. 얘는 명사절이라고 했어요. 기억나요? 오케이. 그럼 봐봐. 형용사절은 앞에 이미 무슨 문장으로 끝나야 돼? 어, 완전한 문장으로 끝났어야죠. 수식하고 벌어질 거니까. 명사절은 어땠어? 앞에가 불완전해야 된다고 했죠? 왜? 얘가 명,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라는 걸 하려면 완전하면 안 되잖아, 앞에가. 근데 앞에 이미 무슨 문장으로 끝났죠? 자, 쌤이 이런 얘기했죠. 절대로 that과 what은 선행사 가지고 풀면 안 된다. 쌤이 얘기했죠. 고등부터 바뀔 거라고. 지금 여러분 눈앞에는 이런 친구도 있단 말이야. 어, 여기 선행사가 없으니까 what이 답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렇게 푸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형용사절과 명사절의 차이로 푸는 겁니다. 앞에 주어 다음에 일형식 자동사가 왔다는 건 무슨 문장으로 끝났다? 완전한 문장으로 끝났기 때문에 무슨 절이 답이 돼야 되지? 형용사절이 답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that 뒤에 있는 불완전한 문장은 누굴 수식할까? 어쨌건 명사를 수식해야 되잖아. 형용사절이 명사를 수식하는 문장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 두 단어 중에 명사가 누구밖에 없어요? 주어밖에 없죠. 그럼 주어에다가 쌤이 이렇게 명사라고 쓰면 아, 이렇게 주어를 수식해서 길어진 거구나. 이해되죠? 여기 사이를 보는 게 아닙니다. 알겠어요? 조심해야지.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한다? 뭐뭐 하는 주어 이렇게. 됐나요? 그럼 해석 잘해보자. 자, 우리 문제 풀었으니까 이거 지울게요. 그럼 구조 확인해 볼까? 보자. When 접속사고요. conflict 주어였고요. 명사였어요. 얘는 일형식 자동사라고 우리가 적었으니까 선생님 이렇게 적었고 우리가 that을 답을 했단 말이야. 그지? 다시 한번 관계대명사 that이라고 선생님이 적었고요. 한 번 더 적을게요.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하는 문장, 해석은 뭐뭐 하는 할 거고 앞에서 이미 무슨 문장으로 끝난 거예요, 이건? 주어 다음에 일형식 자동사가 왔다는 건 완전한 문장을 뜻한다라고 했죠. 우리가 정리했잖아요. 그러면 얘가 누구 수식할 거야? 앞에 있었던 conflict를 이렇게 수식하는 구조가 되는 거지. 되죠? 그럼 무슨 갈등이야? That is the heart of the story인데 heart는 중심이죠. 그 이야기의 중심의 중심인 중심인 갈등이 뭐 할 때? 일어났을 때.
콩쥐 팥쥐 얘기 생각해봐요. 갈등 생기죠. 그 갈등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will be praying for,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게 될까요? 다른 결과물을 위해서 기도하게 된다. 바라게 된다는 뜻이에요. 기도한다는 건 바라게 된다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가 콩쥐 팥쥐 중에 우리가 팥쥐의 편을 한번 들어보자고. 그럼 팥쥐 입장에서는 콩쥐는 뭐 해야 돼? 열심히 일해야지. 뼈 빠지게 일해야지. 죽어라고 <laughs> 일해야지. 그지? 내가 이런 거 저런 거 해놔 라고 했는데 했어 안 했어? 안 했단 말이야. 이해되죠? 근데 팥쥐 입장에서 어 얘가 다 못할 일을 던져도 얘가 갑자기 다 했어. 뭐지? 너 뭔 짓 한 거야? 이렇게 하는 거지. 이해됩니까? 이야기 흐름이 바뀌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주인공을 바꾸면 우리가 그 이야기를 보게 되는 뭐가 바뀌죠? 관점이 바뀌죠. 그거예요. 누구의 관점으로 보게 돼? 그 바뀐 주인공, someone new. 이 새로운 사람, 바뀐 사람, 이 바뀐 사람의 관점으로 이야기를 보게 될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바뀐 사람하고 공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단어 난이도가 중요한 거. 이 empathize with가 어, 중요한 단어예요. Empathize with, 누구누구와의 공감. 됐죠? 다음, 예를 들면 고려해 보세요 라고 했죠? 예시 나오겠지? 그럼 앞문장 이미 뭐예요? 주제문 나왔다는 거예요. 이미 주제문 끝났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 볼까요? 예를 들면 뭘 고려해 보래요? consider 동사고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겠어요? 어디까지일까? 일단 여기까지 먼저. 의주동. Tale은 꼴이 아니다. 이야기야. 신데렐라 이야기가 어떻게 바뀔지, 바뀌었을지를 한번 생각해 봐라. 이건 거예요. 만약 뭐 하면, 자, if라는 무슨 사? 접속사 나왔고요. 뒤에 ing 피평쌤 보여드렸어요. 이거 뭐다? 그렇지, 분사구문. 우리 외워볼까? When, while, if, unless, once, 아, one, 좀, although, though, once 했죠? 한 번 더. When, while, if, unless, although, though, once라는 접속사. 뒤에 ing 피평 나오면 이거 뭐다? 고민하지 말고 분사구문이다. 분사구문 문제가 나온 거예요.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았어. 그지? 그 다음 어떻게 풀까? 목적어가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있나요? 없나요? 어, 없어. 그럼 뭘로 답하지? Told. 근데 주어가 빠졌잖아요. 생략돼 있는 주어는 좀 살려보세요. 주절의 주어가 누구죠? 누구였죠? 명령문인데 어 주어 없는데요? 주어가 없는 게 아니지. 누굴까?
명령문은 주어가 누구야 원래? you죠. 그지? 그럼 너가 뭐 했을 때? 듣는다면. 명령문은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생략돼 있는 주어가 you예요. 그래서 if you, 그 다음 being told겠죠? 원래는. 만약 너가 듣는다면, 누구로부터 듣는다면 the point, viewpoint죠? 관점. 누구의 관점? Evil stepsister. 이게 누구야? 이 사악한 누구지? 신데렐라의 누구야 이거? Stepsister가 누구야? 계부. 아니 이게 누구라고 해야 돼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의부, 의부 누가 해야 되지? 언니? 하여튼 나쁜 언니들. 새 언니들? 이렇게 할까요? 의붓 언니들? 음. 자, 스텝, 얘 스텝이 뭐냐면, 예를 들면 stepfather가 새아빠 이런 거예요. Stepmother, 새엄마. 그러니까 새로 생긴 sister니까 새, 새로, 새, 새 자매들. 신데렐라의 새 자매들. 새로운 자매들. 근데 사악한 새 자매들. 이 새 자매들의 viewpoint, 다시 얘기하면 perspective 바꿀 수 있겠죠? 이 사악한 무리들의 관점으로부터 너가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됐죠? 사악한 무리랍시다. 이 사악한 무리의 관점으로부터 이야기를 듣게 되면 이 신데렐라 이야기가 어떻게 바뀌게 될지 고려해봐라 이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신데 응원할까? 야, 저 신발 내가 신어 들어가야 되는데 저 못된 신데렐라가 신어가지고 왕자를 꿰차갔어 나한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왕자 내 건데. 그 다음 Gone with the Wind가 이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옛날 영화 제목이에요. 굉장히 유명한 제목인데 잘 모르죠. 선생님도 잘 몰라요. 음. 난 이 세대 아니야. 제목만 알아. 어, 나 이렇게 제목도 알지? 오, 오하라 스칼렛인데 되게 예쁜 여주인공입니다. 암튼. 하, 자, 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단 요 사람의 이야기인데, 오하라라는 사람의 이야기인데, but 그러나 what if 만약 뭐뭐 하면 어떨까? 라고 한 거예요. 만약 뭐뭐 하면 어떨까? What if는 어떨 때 쓰는 거냐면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없을 때 뒤집어 보는 거예요. 만약에 내일 지구가 망하면 어떡하지? 이럴 때 쓰는 거. 알겠지? 만약 선생님이 여자로 바뀐다면 그럴 리 없겠죠? 어, 그게 what if예요. 만약 우리가 뭐 한다면 show, 자, showed하고 were shown 두 가지 보여드렸어요. 과거 동사는 능동이고요. were shown은 수동이라고 했죠. 근데 show는 몇 형식 동사지? 중요한 거? 몇 형식? 사형식 동사. 우리가 사형식 동사는 능동, 수동 어떻게 풀자고 했죠? 목적어의 개수로 풀자. 뒤에 목적어가 몇 개면 두 개면 능동, 한 개면 수동이다. 배웠죠? 그럼 목적어 개수를 세는 거예요. 세보세요. The same event. 이게 디오겠네? 목적어 몇 개 나왔나요? 하나 나왔죠. 그럼 무슨 태? 수동태가 답이죠.
자, 만약 우리가 뭐가 보여진다면, 똑같은 사건이 보여지게 된다면이죠. 누구로부터? From the viewpoint of 뭐 요 사람들이죠. 근데 추측은 이 사람들은 착한 편일까 나쁜 편일까? 얘네들이 보면 악의 무리일 거야. 그치? 이 악의 무리, 이 악의 무리로, 무리의 관점으로부터 똑같은 사건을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 이거예요. 됐나요? 음. 얘네가 아까 얘기했던 그 step sister 같은 애들이거든. 이 이야기 흐름상. 나쁜 애들, 사악한 무리들. 어. 그러면 이야기의 흐름도 바뀌게 되겠죠. 이해되세요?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첫 문장 다시 한번 볼까요? 누구의 이야기인지가 영향을 끼친다는 거 다시 얘기하면 누구의 이야기인지가 마무리 중요하다. 다시 한번 쓸까요? 제목으로, 주제문. 누구의 이야기인지가 중요하다. 음. affect가 나오면 처음 주제문 얘기했으니까요. 누구의 이야기인지가 중요하다. 됐나요? 어, 누구의 이야기인지가 왜 중요해요? 그래 이야기 흐름이 바뀌겠죠. 관점이 완전 뒤집어지니까요. 됐나요? 이렇게. 자, 요거 하나만 더 깜빡하고 얘기 안 했는데 요거 우리 쌤이 참 다시 한번 만들어 놨죠? 자, we will place our emphasis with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쌤 좀 바꿔놨는데 we will empathize with 혹은 아, sympathize with 바꿔놨습니다. 이게 누구누구와 공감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요 동사들은 좀 외워놔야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누구누구와 공감하다라는 뜻입니다. 누구누구와 공감을 하다. 잘 외워주세요. 원래 empathize는 감정을 이입하다라는 뜻이거든. 감정을 이입한다는 건 어떤 느낌이야? 같은 감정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감정을 이입하다, 누구누구와 같은 감정을 가지다, 같은 감정을 느끼다 이 뜻인데 둘이 동의어라고 보셔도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누구누구와 공감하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단어 정리해 주시고 좋은 단어야. 알겠지? 어, sympathy 추가. sympathy 그 다음에 empathy 이 정도는 조금 더 공부해보자. 얘들아, sympathy는 명사고요. 공감이란 뜻이에요. 공감. empathy는요, 감정이입 이 정도. 얘는 공감, 얘는 감정이입 이렇게 명사 정도로 마무리 합시다.